네, 여러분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laughs>
반갑습니다.
네, 오늘 준비해주신 장면 정말 잘 봤고요. 제가 짧게 어, 배우 몇 분과 간단히 이야기를 좀 나눠보겠습니다. 어, 우선 우리 최고 선생님이신 세조 역할의 곽은태님께 맡으신 역할 소개와 참여하게 된 각오에 대해서 한번 여쭤볼게요. 선생님 말씀해주세요.
어, 명품 연극 여도에서 육십사 세로 막내인 곽은태라고 합니다. 세조 역할을 맡았습니다. 음, 저는 오랫동안 연극과 그리고 뮤지컬을 해왔는데 이번에 어, 육십사 세임에도 불구하고 과감하게 역사극이라는 매력에 끌려서 오디션을 봐서 당당히 합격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 남다르게 전쟁터에 뛰어든 그런 병사의 심정으로 전투력을 높이기 위해서 어, 애를 쓰고 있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저희 여도를 찾아주셨으면 좋겠고, 또 공연이 끝나는 그날까지 우리 배우들 안 다쳤으면 좋겠고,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우리 또 세조 역할 곽은태 배우님의 든든한 한 말씀 감사드립니다. 어, 그리고 이번에는 연극 첫, 첫 도전이라고 들었는데요. 단종 역의 두 배우분들과 짧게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먼저 이의진님. 네, 마이크 잡아주시고요. 어, 이번에 어떤 마음으로 좀 임하게 되셨는지 한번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사실 제가 어, 연극을 도전하게 된 게 처음인데 사실 수많은 뭐 무대, 뭐 노래를 노래와 춤을 이제 퍼포먼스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이 무대도 또 다른 하나의 퍼포먼스라고 생각이 들고 또 많은 여러분들께 색다른 무대를 또 선사할 수 있다면 충분히 도전해볼 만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었고 좀 많이 배우고자 하는 마음이 좀 커서 좀 네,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많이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이의진님께 응원 많이 부탁드리고요. 어, 그리고 짧은 장면만 봐도 느껴지는데 감정 소모가 엄청났을 것 같거든요. 우리 동우님, 어떻게 준비하셨는지 궁금해요.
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예, 우선 여기 자리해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예, 삼성동 백암아트홀까지 행차해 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네, 일단 어, 저는 제 별명이 장꾸맹인데요.
좀 잘 울어서 그런 것도 있지만 감정이 빠르게 올라오는 것도 있어서 아무래도 연출님께서 그런 것들을 보시지 않으셨나 생각하고요. 제가 감히 은규 선생님 앞에서 말씀드리기 좀 그렇지만 예, 뭐든지 공부도 마찬가지고 뭐 시험도 마찬가지고 여러 가지 분야가 다 평생 공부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계속적인 도전을 할 거고요. 계속적인 연기 활동을 진행하고 싶습니다. 뿐만 아니라 감정 소모가 굉장히 많을 거라고 이렇게 말씀을 주셨는데 소모를 하기 때문에 채워지는 그런 옹달샘 같은 사람이라서 <laughs> 그래서 아 죄송합니다.
네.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께 그런 교류와 교감, 연극으로서의 이제 어, 서로의 문화와의 그 교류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게 배우의 역할이지 않나 싶습니다. 여러분들께 소모하고 싶습니다.
네. 어우, 박수 부탁드립니다. 어, 보시다시피 이렇게 연극 여도 정말 매력적인 배우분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의 사랑과 관심이 정말 기대가 되고요. 계속해서 역시 첫 연극에 도전하는 주연 배우죠. 이성 역의 두 배우분들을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옆에 계신데요. 어, 먼저 백주호님께 사실 이성 역은 대사량이 엄청나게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혹시 대사를 외우는 특별한 비법이 있었을까요?
아니요, 그냥 많이 해야 외워지는 것 같고요.
네네.
어, 정말 뭐, 어, 빨리 외우는 방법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도 정말 어, 바쁜 활동 와중에도 선배님들이랑 동료분들이 너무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예, 그나마 여기까지 함께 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어, 뭐랄까 에스에프나인으로서는 가수의 무대였고 백주호로서는 매체 연기들을 해왔는데 이렇게 사실 연극 무대가 처음인 것도 많이 배우고 늘고 싶어서 왔는데 정말 많이 선배님들, 선생님들, 동료분들 보면서 많이 배울 수 있었고요. 잘하지 못해, 못하지만 다치지 않고 후회 없는 어, 엔딩을 장식할 수 있도록 다 같이 힘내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대사도 안 틀리도록 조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우리 현준님께서도 인사와 함께 또 팬분들께 어떤 각오로 임하셨는지 한 말씀 해주시죠.
아, 네, 안녕하세요. 현준입니다. 일단 저도 이제 연극 여도를 통해서 처음 연극을 해보게 되었고요. 어, 사실 공식적인 스케줄이 정말 이렇게 오랜만이어서 저에겐 굉장히 영광스러운 또 기회가 왔음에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어쨌든 여도 연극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저희 여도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배우분들 잠시 만나봤고요. 우리 또 연출자님께도 한번 여쭤보도록 할게요. 앞으로 나와주시겠어요? 네. 우리 작품에 대한 이야기와 함께 또 각오가 있으시다면 어떤 말씀 전달해 주실까요?
네, 어, 짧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약 사 년 전에 어, 배우로 참여했다가 되게 좋은 영광, 영광스러운 기회로 이렇게 공동 연출 자리에 이제 오르게 됐는데요. 어, 그래서 그런지 더 감회가 새롭고 좀 기존에, 네, 기존에 같이 해왔던 배우분들과 구성원들이 있었지만 이번엔 또 새롭게 네, 오디션도 <laughs> 더 크게 열고 많은 폭발적인 관심을 받으면서 새로운 배우분들을 모셔서 어떠한 어, 신선함? 네, 뭐 좀 다른 배우들이 모여서 좀 그런 색다름을 네, 어, 어, 좀 이끌고 얻어내고 싶, 어, 싶었습니다. 네, 그런 결과물로 우리 배우분들이 너무나도 네, 열정적이고 <laughs> 네, 오늘 또 이렇게 또 다친 우리, 우리 막내 친구도 있는데 이런 친구들 더 열정적으로 또 굉장히 아쉬워하고 이런 마음으로 네, 공연 끝난 날까지 앞으로는 다치지 않고 어, 좀 예쁘고 멋지고 아름다운 공연 올릴 수 있도록 선보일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사 년 전에는 제인 역할을 맡으셨던 연기자님께서 이번엔 연출까지 도맡아 주셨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현장에 찾아주신 기자님들께 질문해 주실 그런 또 기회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혹시 질문 있으신 분 있으실까요? 네, 저기 끝에 계신 분. 자, 혹시 마이크를 전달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저기. 네, 왼쪽 끝에 앉아 계십니다. 기자님께서.
네, 안녕하세요. 투데이데일리 황자연 기자입니다. 먼저 연출님께 질문을 드려야 되는데 들어가셨나요, 혹시?
뒤에 계십니다.
아, 뒤에 계세요?
네, 어, 앞에 나와주세요. 네.
그 저는 초연을 봤었는데 무대가 굉장히 아담해졌어요. 그리고 굉장히 세트나 많은 부분이 변화가 됐다고 생각하는데 물론 전막이 아니어서 다 본 건 아니지만 좀 연출적인 면에서 이렇게 큰 틀이 바뀐 거에 대해서는 제가 여길 보고 질문드려도 될까요?
<laughs> 바로 옆에 계셨거든요. 예.
그래서 좀 어떤 면에 좀 주안점을 두고 새로 무대를 꾸미셨는지가 궁금하고 아까 연극을 처음 하셨다고 했던 말이 안 나오네, <laughs> 연극을 처음 하셨다고 했던 두 이성 배우분께 질문을 드릴게요. 저 주호 씨도 그렇고 현준 씨도 그렇고 어, 좀 사, 사극이니까 또 어떻게 준비를 캐릭터를 준비했는지 궁금한데 뭐 참고한 작품이 있다거나 어떤 식으로 캐릭터를 구축하려고 했었는지 자신만의 포인트가 있다면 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laughs> 기자님의 네, 좋은 질문 잘 들었고요. 걸으면서 충분히 생각을 하고 있었고요. <laughs> 자, 어, 그 기자님의 어, 저 연출에 대한 뭐 질문에 답을 해드리자면 어, 사 년 전에 연극을 올릴 때는 그 워낙 저희 팀에서도 그 여도란 작품이 가장 최애, 네, 정말 애정하고 사랑스러운 이제 작품이다 보니까 그때는 조금 규모적인 논리로 갔다면 이번에는 네, 역할들 그 작품 구성, 네, 구성도 많이 손을 보고요. 역할도 굉장히 이제 축소를 시키면서 조금 더 이야기에 어, 몰입할 수 있도록 네, 구성과 캐릭터의 벼-, 어, 변화를 주었고요. 무대 같은 경우에도 조금 더, 어, 간소하지만 상징적인 의미로 네, 여러분들이 많은 상상력을 이끌어낼 수 있도록 저희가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네, 주호, 주호 배우님. 네.
네, 주호고요. 일단 보통 저는 이제 로맨스 뭐 어울리지 않- 않을 수도 있겠지만 로맨스 위주의 드라마나 아니면 시트콤을 많이 해왔던 것 같은데 어, 사극을 정말 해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뭔가 되게 어떤 작품을 참고를 한다기보다 일단 선생님, 선배님들, 연출님들께 되게 많이 여쭤봤었고, 그리고 되게 편하게 지금처럼 잘 하고 있으니까 이러면서 이제 제가 연습할 때도 잘 체크해 주시고 이러셔서 어, 그런 부분에서 많이 도움을 받았고요. 그리고 또 우리 멤버들이 얘기해주면 좋을 것 같아서 살짝 말씀드리면 어, 로운이나 찬이 같은 친구들이 사극을 했었기 때문에 어, 로운이나 찬이에게도 좀 많이 물어보면서 어, 이래저래 많이 주변에서 도움을 받으며 사실 제가 한 건 크게 별거 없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현준입니다. 네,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성균관 스캔들의 송중기 선배님을 이제 참고를 조금 했고, 그리고 이제 연극 연습을 하면서 이제 대선배님들과 이제 네, 선배님들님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더 이 캐릭터 구현을 잘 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굉장히 연구를 많이 했고요. 이제 이성 역할 중에 꽃기호신이라는 게 있는데 이제 미치광이 역할을 네, 하는 신인데 많이 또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기대 많이 부탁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어, 미치광이 역할을 정말 많이 준비하셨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꼭 현장에 오셔서 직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